안녕하세요. 신상와씨유의 슬기입니다. 11월 첫 번째 주에 만날 수 있는 제품들로 요리를 해보려고 이렇게 앞치마를 입고 나왔는데요. 디저트, 식사, 안주 세 가지 테마로 준비를 했습니다. 설레시죠? 자, 이름하여 요리했CU. 야심한 밤에 안주 또 기가 막히게 맛있게 먹어야 되거든요. 이왕 먹을 거 더 행복하게 먹으면 좋잖아요? 요 아미고 나초는 요거는 정말 기본 맛으로 먹을 수 있고 콰트로 치즈 나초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가지의 치즈가 시즈닝이 되어 있어서 치즈의 그 고소하면서도 그 꼬들꼬들한 향을 같이 느낄 수 있는 나초거든요. 짜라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 색깔 보니까 딱 콰트로 치즈구나. 요거는 기본 맛으로 먹을 수 있는 아미고 콰트로 치즈 나초입니다. 이런 식으로 맛있게 맛있게 체다 치즈를 내가 원하는 만큼 치즈를 올려주시고요. 짜라란! 요거거든요. 해표의 볶음김치인데 김치를 부어줘요. 짠! 요거는요, 해표의 두부김치인데 조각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잘라져 있으니까 곁들여서 같이 먹어도 맛있겠죠. 아미고 나초에 올라간 치즈, 요거 맛있군요. 치즈의 향이랑 치즈까지 요 조합도 두부랑 꼭 드셔보세요.
와우. 오케이.
더 든든하게 배를 채울 수 있는 식사 세트도 가지고 왔습니다. 겨울하면 역시 빠질 수 없는 디저트 호떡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거 그냥 호떡이라고 생각하면 경기도 오산. <laughs> 요 호떡으로 지금 버거를 만들었어요. 자, 요거는 스크램블 꿀호떡 버거거든요. 햄치즈 감자 꿀호떡 버거인데 요거도 안쪽에 요 조합에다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치즈까지 살짝쿵 올려서 제가 다시 한번 돌아올게요.
서프라이즈. 와우.
자, 첫 번째로 제가 준비한 조합은 세 가지 제품을 준비를 했거든요. 이 크로플이 한동안 엄청 유행했었잖아요. 너무나 간편하게 한입 컷 할 수 있게 나왔거든요. 요 크로플 한 입으로 먹기 딱 좋은 사이즈 고래밥입니다. 향만 맡아도 당 충전 되는 것 같아요. 또 맛있는 조합의 화룡점정을 만들어줄 게 초코마루입니다. 요거 아이스크림이라서 지금 녹고 있어요. 요거 빨리 만들어야 돼. 부드러운 빵 시트 사이에 초코 아이스크림 있고요. 여기 초코 시럽까지 있거든요. 야무지게 이렇게 퍼줍니다. 그 다음에 크로플 빵에다가 버터 바르는 거 같이 이렇게 한번 올려주신 다음에 고래밥 하나 코피 딱 짠! 이렇게 해가지고 어때요? 귀엽죠? 요거 그냥 한 입에 괜찮다. 바삭바삭한 그 과자 식감 사이에 시원한 아이스크림에다가 빵 시트가 오묘하게 씹히는 게 기가 막히네. CU의 겟커피와 함께 여러분들도 이 조합으로 드셔보세요.